자, 2022년 1월 12일에 이준석 변호사와 장모 씨와 통화한 내용입니다. 함께 들어보시죠.
나중에 조사를 가시게 되면은 그 전에 저랑 상의하시고 그 최대한 유리하게 하는 게 좋잖아요.
네. 네. 아니 저는 딱 이 말만 할 겁니다, 변호사님.
네. 네.
정확하게 그 뭐 예측할 수 있는 그 문답식으로 좀 예상 답안지 지금 주시려고 하는 건데 그 예상 답안지로 얘기하려면 딱 이거예요.
네. 네.
저는 그냥 유성에 왔을 때 아무데나 술 먹고 그 다음에 숙소 그냥 유성관광호텔 숙소에다 모셔다 드렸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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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습니다.
뭐 증거가 있어요. 아니면 뭐 같이 잔내가 있어요. 뭐 마담이 있어요.
맞습니다.
장부가 있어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정확합니다.
예, 그건 제가 다 갖고 있어요. 다 내가 뺏어갖고 갖고 있다고 다.
네.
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증거 자료는 내가 지금 다 갖고 왔어요.
네.
뭐 CCTV든 뭐든 이런 거 다 있는 거는 내가 나 혼자 갖고 있는 거예요.
네.
거기 가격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.
네.
참고로 증거 달라고 찾아온 사람들은 다 아무한테도 안 줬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세요.
알겠습니다.
찾아온 사람들 뭐 국민의당 내에서도 찾아와 국민의힘에서도 찾아왔어요.
예.
윤석열 라인에서도.
아, 알겠습니다. 제가 그
별의별 뭐 진짜 사람들 아유 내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전화가 왔으니까.